자, 오늘은 간단하게 고행을 막 진입하신 분들이 레벨업 어려, 어려워하는 거하고 이발사의 심장이 성능이 좋아서 다들 난리죠. 이발사의 심장 좀 간단하게 얻는 법, 이 두 가지를 좀 전달해드리고자 녹화하고 있습니다. 자, 첫째로 고행 막 진입하셔가지고 사냥 안 돼서 어려워하는 분들, 빨리 오신 분들은 오십 대 후반이고 좀 늦게 오는 분도 한 육십 정도면 오잖아요. 그죠? 뭐 아예 버스 타신 분들은 고에서, 고행에서 아예 사냥도 못하고, 근데 오십 대 후반이나 육십에 넘어왔다는 가정하에 사냥이 안 되거든요. 당연히 사냥이 안 되는 게 아이템도 없고, 아이템도 아이템인데 사냥 안 되는 이유는 아이템이 아니고 레벨 차가 너무 나기 때문에 사냥이 어려운 거예요. 고행 막 넘어와가지고 사냥 못 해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에? 짜증내고 스트레스 받고 뭐 어쩌지 못해가지고 가만히 있는 분들을 제가 몇 분을 봐가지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간단합니다. 고행을 넘어왔어도 다시 악몽으로 가셔서 악몽 던전 십오에서 이십 단, 십오에서 이십 단 사이를 계속 돌면서 레벨, 레벨업을 한 몇 업만 더 하시고 오면 사냥이 가능해요. 그렇게 하시면 간단한 문제입니다. 고행에서 계속 죽고 사냥 안 된다고 스트레스 받을 게 아니고, 악몽으로 가셔서 십오 단에서 이십 단, 악몽 던전 십오에서 이십 단 사이를 거기서 레벨업 하셔가지고 다시 고행으로 오시면 사냥이 수월합니다. 굳이 고행에서 하려고 그렇게 막 발버둥 칠 필요가 없다는 걸 전달해 드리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이발사의 심장, 심장을 얻기 위한 이 심장런인데, 어, 지금 이제 퀘스트 완료 안 하는 방식을 이용해서, 어, 마-, 파밍을 많이 하시고, 근데 보통 뭐 직장인들이나 뭐 솔플을 많이 하지 않나요? 저도 솔플 하거든요. 어, 다른 분하고 파티하면 재밌긴 한데 번거롭고, 어, 서로 불편해요. 파티 할 때도 불편하고 나중에 먼저 갈 때도 불편하고 좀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게다가 제 퀘스트를 보시면 이미 퀘스트를 다 했어요. 예, 그냥 끝내버렸어.
끝나고 나니까 뭐 심장론 어쩌고 저쩌고 뭐 어쨌든. 근데 결론은 뭐냐, 뭐 재료 만들어서 뭐, 예? 각성기를 만들어 가지고 바르샤의 각성기 만들고, 여기서 또 부정한 바르샤의 각성기를 만들어 가지고 뭐, 뭐 그런 방법도 있어요. 또 그 방법 외에 자, 퀘스트 깨면 이제 이 부정한 바르샤의 각성기가 나오잖아요. 이거 가지고 이제, 이제 그 이발사 심장을 노리는 거죠. 이 방법도 있고 심장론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다 필요 없더라고. 다 필요 없어. 저는 저거 아예 쓴 적도 없고 쓰기도 귀찮고 퀘스트도 아예 없어요. 그죠? 뭐 어떻게 했느냐, 간단합니다. 고행 넘어오셔서 업할 때 이미 다 알고 있는 거 있죠? 여기 개걸스러운 구덩이, 그냥 개걸스러운 가서 사냥하는 겁니다. 가서 업하고 레벨업도 하고 선조 아이템 파밍도 하고. 지금 제가 반지에 착용했는데 진노한 심장, 이발사의 심장입니다. 그냥 드랍돼요. 그냥 드랍돼. 단 조건이 하나 있죠. 자, 영어, 영어 U 누르셔가지고 어, 시즌 축복 클릭하셔가지고 자, 악의 항아리 이거를 십오 퍼센트 채워주셔야 돼요. 채우는 방법은 간단하죠. 이제 여기 이제 배틀 패스에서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배틀 패스에서 마지막으로 얻는 이글거리는 재가 레벨 육십이에요. 육십이. 육십이 레벨만 달성하시면 이 이글거리는 재를 네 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가 완성이 돼요. 레벨 육십이면 완성이 된다. 그리고 여기서 우클릭하게 되면 취소가 가능합니다. 혹시 딴 거 찍으셨다면 우클릭해서 취소하고 이거 다시 찍으시면 돼요. 자, 십오 퍼센트 만드시고 그냥 개걸스러운 구덩이 들어가서 레벨업 하시면 돼요. 제가 이미 여기 장착을 했는데 제가 뭐 이발사의 심장을 먹었는데 레벨이 오십이었던 것 같아요. 레벨이 오십. 어차피 오십 넘어서 고행 사냥하니까 전혀 상관없고, 일단은 제가 사냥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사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발사의 심장 성능이 지금 제가 먹은 게 삼 점 팔 초. 삼 점 팔 초 동안 극대화 피해와 그 위에 모든 피해를 흡수해가지고 터지는 건데, 좋은 거 먹으면 이 초 먹는 거죠. 이 초. 이 초짜리 먹으면 금방금방 터져요. 근데 저는 삼 점 팔 초인데도 불구하고 애들이 의문사 하더라고요. 의문사. 갑자기 터져서 죽어요.
이렇게 공격하다 보면 팡팡 터집니다. 네. 그냥 까만색 재가 뭐 연, 연탄재 터지듯이 그냥 팡팡 터집니다. 팡팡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게 이발사의 심장인데 그냥 펑 터집니다. 까만색 재와 함께 펑 터져요. 어, 성능 좋은 거는 뭐 말할 필요도 없고, 이거는 누가 더 좋다 누가 더 안 좋다가 아니고 어떤 캐릭이 착용하든 이건 필수입니다. 필수. 그냥. 그래서 제가, 어, 사냥을 해보니까 제가 대략 한 시간 정도, 짧으면 한 시간, 길면 한 시간 반 사냥했거든요. 그냥 그랬더니 그냥 나오더라고요. 복잡하게 만들어서 파티해가지고 뭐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냥 편하게 솔플 하면서 렙업 하면서 파밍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뭐, 이게 뭐, 정예몹을 잡고 나면 여기 심장이 이렇게 뜨죠. 여기서 흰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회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바로 뜨더라고요. 높은 확률은 당연히 아니지만 뜹니다. 어렵게 사냥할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사냥만 해도 템이 그냥 나오기 때문에 그냥 T 누르셔서 마을 가셔가지고, 자, 마을 오셔서 그냥 볼일 보시고, 자, L 눌러서 던전 초기화, 자, 초기화 해주시고 다시 포탈로 진입. 자, 이렇게 되면 자동으로 처음 지점으로 와서, 예, 초기화까지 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솔플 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서 고행에서 먹는 것들이 다 오 레벨짜리네요. 오 레벨짜리. 사 레벨짜리도 나오긴 하는데, 근데 아까 제가 먹은 심장이 사 레벨로 나왔어요. 이발사의 심장. 심장 복잡하게 솔플 하시는 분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퀘스트를 뭐 안 깨서 심장런 하시려면 하시고, 이미 깬 분들은 뭐 부캐로 들어가서 막 그럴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럴 필요 전혀 없고, 그냥, 그냥 고행 때 와서 렙업 할 때 개걸스러운 곳 솔플로 그냥 템 파밍하면서 반복으로 돌면 된다는 걸 알려드리고, 돌 때 제 영상에 보시면 이 철갑 피부 비약 무한으로 얻는 거 제가 영상으로 올렸죠. 어, 이거 꼭 드시고 돌면 훨씬 편하게 돌 수 있습니다. 방어도 플러스 구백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